요한복음을 기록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 그러면 그 당시에 이단 사상들이 교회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단의 이론은 들으면 아주 합리적인 것 같고 옳은 것 같아요. 아주 그럴듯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단 사상의 미혹을 받으면서 교회가 이렇게 흔들렸단 말이에요. 믿음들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큰 주제가 무엇이냐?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기독론이라고 그래요. 기독론을 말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에 이단 사상들이 무엇이었는가? 그러면 첫째로는 영지주의 사상이 있었어요. 물질은 죄악되고 영적 지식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심과 참 사람이심을 이 사람들은 부인을 했어요. 그러므로 이단입니다. 구원을 얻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구속을 부인하는 것, 이게 이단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도케티즘 사상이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어요. 도케티즘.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왔음을 부인하고 영적으로만 나타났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이 사람들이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에비온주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간으로만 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철저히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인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단 사상에 맞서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과 참 사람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의 목적, 목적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을 하는데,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랬어요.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믿고 그리고 영생을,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빌립과 나다나엘을 제자 삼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가나 동네에 결혼잔치가 열렸습니다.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는 잔치 준비를 돕기 위해 미리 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잔치 중에 포도주가 바닥에 나버렸습니다. 포도주를 갑자기 만들 수도 없고 주인은 아주 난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예수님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인이 말하지 않고 예, 예수님이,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런 말을 했을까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마리아 이 아들이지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었단 말이에요. 왜 믿었을까요? 예수님을 잉태할 때에부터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했기 때문에 아들이지만 메시아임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시기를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들이 어머니에게 여자여 이렇게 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이러한 무례한 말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어머니라고 하지 않고 여자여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공적인 호칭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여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생각할 때 어머니를 무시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헬라어 원어를 보면은 이 호칭은 왕후나 귀부인에게 사용하는 최상의 존칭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달리셨을 때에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아들입니다. 이런 말을 또 하십니다. 이 단어도 그 최상의 존칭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찾아왔을 때 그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 여자여 라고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이 단어도 같은 단어입니다. 최상의 존칭어를 사용을 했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막달라 마리아를 무시했을지라도 예수님은 아주 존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를 비하하고 어머니를 무시한 그러한 말이 아니라 어머니를 존중하고, 그래서 최상의 존칭어를 사용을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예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당부를 하십니다. 예수님 어머니, 어머니는 예수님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리라 믿었어요. 예수님은 아직은 내 때가 아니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을 나타낼 때가 아님을 말씀하시면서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믿음을 핑계로 부모님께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지라도 하나님께 말씀드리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이러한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말씀을 하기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낙심하거나 홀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자세가 중요합니다. 어제 저녁에 그 다니엘 기도회에 신앙 간증을 한 그 주인공을 보셨을 것입니다. 여러 번 실패하고 곧 실현되지 않을지라도 계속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도하시는 그러한 그 간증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유대인들은 밖에서 집으로 들어올 때에 손발을 씻는 물을 채워놓는 항아리가 항상 있다고 그럽니다. 집에, 이 집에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어요.
그 씻는다고 해서 이 정결 예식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손님들이 아마 다 이 물을 사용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돌 항아리 여섯 개는 아마 텅 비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 여섯 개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뭐 절반 정도 채워라, 가득 채워라 이런 말씀하시지 않고 물을 채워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하인들은 말없이 아귀까지 아주 넘실넘실 가득히 채웠습니다. 더 이상 채울 수 없도록 채웠어요. 이 말은 완전하게 순종을 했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연회장이란 음식을 주관하는 총책임자예요. 그 하인들은 순종을 합니다. 호리병 같은 작은 옹기에 담아서 아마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을 것 같아요. 연회장이 다른 그릇에 따랐을 때에 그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흘러나온 겁니다. 연회장은 좋은 포도주를 어디서 났는지 몰랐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인들은 알고 있었어요. 끝까지 순종할 때, 온전한 순종을 할 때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잔치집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부족한 것을 넉넉하게 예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 육이라고 하는 이 숫자, 돌 항아리 여섯 개. 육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온전수 칠에서 하나 부족한 수입니다. 이 부족, 순종할 때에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믿고 기도하고 순종할 때에 넘치게 채워주십니다. 하인들이 물로 포도주 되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인들은 순종만 했습니다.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은사자들, 기도에서 뭐 예언을 한다든가 능력을 행한다든가 병을 고친다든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어떠한 능력을 행할지라도 은사자들은 교만하면 그건 잘못된 것이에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뿐이에요. 쓰임받는 도구, 통로가 된 것뿐이란 말이에요. 하인들이 순종했을 때에 물이 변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도구이지 능력을 행해서 자기가 메시아다 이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은사자들 가운데 가끔 그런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단의 교주가 되고 잘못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 되게 한 이 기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 예수님이 메시아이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표적입니다. 이 기적으로 말미암아 마리아, 그리고 하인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확실하게 예수님을 믿은 것이에요. 아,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예수님이 메시아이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구나. 이걸 확실하게 믿게 됐단 말이에요. 그 기적을 불신하는 사람들, 기적을 믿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기적을 보아도 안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기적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더욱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마리아가 중보자가 되고 하인들은 순종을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한 가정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해결되고 그 집은 즐거운 잔치가 계속 진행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느 때나 어떠한 문제를 만나더라도 믿고 기도하고 순종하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은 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만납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홀로 고민하지 않게 하시고 예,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리아처럼 중보하고 그리고 하인들처럼 순종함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늘 주님의 은총과 주님의 권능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생활이 이루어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감사하여 주님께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이 있사오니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보시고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시오며 하나님 가정이 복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문을 대대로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힘쓰고 역사하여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이 시간 우리 학생들도 여기에 참석을 했사온데 우리 학생들에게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지혜 주시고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요셉과 같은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